매일을 말씀으로 매일을 교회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굉장히 이 어그로성이 짙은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성 목사 안수 논쟁. 제 입장은 어떤 걸지 뭐 궁금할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오늘은 좀 민감한 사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오늘 4장 4절인데 그때 이렇게 돼 있죠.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아멘. 그러니까 여자도 사사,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논쟁이 많죠. 실제로 여성 목사 안수를 주는 교단이 있고요, 주지 않는 교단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지금 소속해 있는 교단은 여성 목사를 안수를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좀 바뀌었어요. 강도권을 줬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래서 요즘 보시면은 새벽 기도회 때 가보니까, 제가 이제 새벽 기도를 다른 교회를 어쩔 수 없이 다니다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여자 전도사님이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놀랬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총회 때 이미 여성 목사도, 여성에게도 강도권을 부여하는, 그러니까 설교를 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그런 일들이 또 총회에서 통과됐구나 라는 것들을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물론 이제 교회가 어떻게 결정하는지 정말 중요하지만 우리가 찾아봐야 될 것은 성경이죠. 성경 말씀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우리의 어떤 지금의 어떤 시대의 가르침과 생각들은 이런 것이지만 진짜 성경 말씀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그것을 알아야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어떤 그런 결정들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한번 찾아보자고요. 과연 여성은 목사가 될 수 있는가? 교회의 지도자가 될 수 있는가? 교회의 지도자가 될 수 없는가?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한번 좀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약의 입장을 보면 사실 이 오늘 드보라만 봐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기도 했고 또 국가의 지도자로는 세워졌습니다. 뭐 반박에 대해서는 이거 특별한 경우다. 뭐 저도 이전에 이 당시의 상황이라는 것 자체가 남자들이 남성성을 그야말로 잃어버리는 절대적인 절망, 철병거 900대 때문에 절망적인 상태여서 정말 어쩔 수 없는 예외적 상황으로 드보라가 세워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요, 이 드보라 외에도 선지자들이 있었고 하나님의 어떤 지도자들로서 세워진 사례가 없다라고 볼 수 없어요. 그리고 저는 신약의 이 집사로 여자들이 세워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집사가 저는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면 집사 역시 이 지도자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헬라파 지도자들을 세우기에 집사를 세운 것이지 어떤 그 장로보다 떨어지는 어떤 존재들로 집사를 세운 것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분명히 신약에서도 여자 집사들이 있었던 것을 봤을 때 어떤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여자들이 있었다라고 보는 것이 타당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자 목사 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어쨌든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하지만 예, 뭐 선지자 이런 게 있지만 분명히 또 있는 게 여성 제사장은 없어요. 구약에. 다 있지만 제사장은 없더라는 거예요. 자, 그럼 신약의 입장은 어떨까? 여러 가지 본문들 많습니다. 뭐 고린도전서 14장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지만 저는 오늘 이 본문 하나만 신약에서 인용을 하려고 합니다. 이유가 뭐냐? 이후에 말씀드릴게요. 디모데전서 2장 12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아멘. 자, 이 말씀, 여자가 남자를 주관하는 것 그리고 가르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조용해라. 굉장히 불편해지는 그런 말씀이죠. 자, 여러분, 그런데 사실 이 성경 말씀을 적용하는 것은요, 또 받아들이는 어떤 그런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문자 그대로 적용하고 믿고 받아들여서는 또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니, 성경을 문자적으로 믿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성경의 진리를 우리가 믿고 우리가 다 순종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그거를 문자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 그 문화, 상대적인 어떤 그 문화 안에서 그 말씀이 전해졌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 전해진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맥락 안에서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 이게 무슨 부정한 말이냐. 보수적인 신앙을 가지신 분들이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분명한 예시가 하나 성경 안에 등장을 합니다. 뭐냐면 이혼증서규례예요. 그러니까 구약에는 여자에게 이혼증서를 써주라고 하죠. 자, 그런데 이걸 가지고 나중에 예수님을 곤란하게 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뭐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마가복음 10장 2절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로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아멘. 그럼 뭐예요? 이혼 증서를 써주라고 했던 것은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창조 원리를 가지고 와서 둘을 한 몸, 이 결혼하면 한 몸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찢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말씀을 부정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약의 그 말씀이 기록될 때의 어떤 그 본질적인 의미는 완악해서 그걸 썼다는 거예요. 학자들은 우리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게 뭐냐면 당시의 여성들이 너무나 사회적 약자였기 때문에 그냥 남자가 여자를 버리면 이 여자는 결국에는 그냥 매음굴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로서 이혼증서를 써준 겁니다. 자, 이혼증서를 받게 되면 이 여자는 어떻게 되냐? 다시 재혼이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혼증서가 없는 옛날에 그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버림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약한 여인들 그리고 완악한 강자였던 남자들 때문에 기록된 어떤 규례가 이혼증서 규례라는 거예요. 이거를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성경을 해석한 원리에 따라서 우리가 당연히 성경을 해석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디모데전서 2장 12절 말씀도 우리 그러면 이 맥락 안에서 에베소 교회에 있었던 디모데에게 목회 서신으로 쓴 편지니까 이 맥락 안에서 해석해야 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뭐냐면 창조 원리가 나오는 예외예요. 지금 예수님께서도 이혼 증서에 대해서 반박하시면서 뭘 근거로 가져와요? 창조 원리를 가지고 와서 둘이 한 몸이다라는 그 창조 질서의 원리를 가지고 와서 그들의 어떤 성경 해석을 반박하고 새롭게 온전한 성경 해석을 제시하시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창조 원리를 가지고 오면 이것은요, 뭐예요? 이 창조 역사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보편적 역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맥락을 뛰어넘고 문화를 뛰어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대다수의 어떤 성경 해석을 하실 때 창조 원리가 근거가 되는 경우는요, 문화적인 어떤 그런 배경이나 이런 걸 뛰어넘는다라고 보통 거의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셔도 거의 무방합니다. 그런데 디모데전서 2장 12절의 뒤에 13, 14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씀이 남자를 주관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을 금하는 이 말씀이요, 창조 원리에서 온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보편적인 기준으로 우리 모두에게 적용돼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을 근거로 해서 지금의 어떤 교단들은 저는 저희 교단과 같은 교단은 여성 목사를 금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해석인 거죠. 여러분, 그런데 사실요, 제가 이것 때문에 사실 이거는 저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해석이었어요. 디모데전서 2장 12절 말씀 같은 경우는 이거는 그냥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야 되는구나. 이게 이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는 것, 이게 권위를 갖다 가르치다라고 이렇게 두 개 되어 있긴 하지만 이 접속사 자체가 권위를 갖는 것과 가르치는 것을 금한다기보다는 권위를 갖고 가르치는 것을 금한다라는 표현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는 어떤 그 행위에 대해서 여성에게 금한다라는 거죠. 그럼 그런데 이 원어를 또한 살펴보니까요, 여러분, 이 남자를 주관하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아우센데오라는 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단어가 용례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여기에만 쓰이고 있는 단어인데, 근데 이 단어 뜻이요, 이게 보니까 주관하다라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권세를 휘두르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권세를 휘두르고 가르치는 것을 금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의 의미, 이 권세를 휘두르다라는 것은 부정적인 의미잖아요. 그냥 권세를 갖는다라는 표현 정도가 아니라 권세를 막 마구잡이로 그냥 그것을 이용해서 휘두르면서 어떤 그런 부정적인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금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이제 바라본다면 이 본문도 단순히 여성 목사 안수를 반대할 만한 본문의 근거는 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여러분, 결국 제가 볼 때는 이 성경 안에서 여성 목사 안수할 수 있다, 또 안수해서는 안 된다, 이게 각자 해석입니다. 그리고 그 해석은 저마다 타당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거 상대적으로 해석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다. 이거 진짜 창조 원리에 따라 보편적 진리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 다 근거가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도 뭐 받아들일 수 있고 저것도 다 용납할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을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하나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건 뭐냐면은요, 뭔가를 금하고 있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성에게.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분명히 성경은 이 남자와 여자의 역할에 대해서는 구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 본문 말씀도 그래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드보라라는 사람은 사사 중에서도 사사, 정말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그야말로 뭐 아내 역할도 하고 선지자 역할도 하고 재판도 하고 나라의 어떤 지도자인 어떤 사사의 역할도 감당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요, 뭐만큼은 다른 사람에게 부탁해요. 전쟁하는 일만큼. 지금까지 모든 사사들이 전쟁의 역할만큼은 다 합니다. 근데 그 외의 것들 모든 걸 다 하는 탁월한 사사였던 이 드보라가 전쟁의 역할만큼은 남자인 바락에게 역할을 맡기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생각할 수 있죠. 남자가 하는 일을 왜 여자도 못해? 여러분, 뭐 요즘에 이 정치적 올바름을 내세우는 PC주의나 이런 것들 보면 뭐 영화 같은 거 보면 여자가 무력, 어떤 여성 히어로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건 여자가 무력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다 압도하는 그런 모습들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근데 성경은 그런 모습이 등장하지 않아요. 지도자도 나타날 수 있고 선지자도 할 수 있지만 그가 전쟁을 수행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뭐예요? 분명한 남자와 여자의 역할을 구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마치 앞서서 제가 디모데전서 2장에서 여자의 역할을, 그 부정적인 거긴 하지만 그것을 제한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걸 가지고 여자는 뭐 땅이고 남자는 하늘이고 지위고하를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왜 지위고하를 얘기할 수 없어요? 오늘 본문만 봐도 여러분 생각할 때 드보라가 아래 바락의 지시를 받는 사람이고 뭐 바락이 더 윗사람이고 이렇습니까? 이 본문 보면 드보라가 위고 바락이 아래죠. 어떤 위계 질서를 본다면.
이걸 가지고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또 흔히 얘기하는 돕는 배필로 하나님이 세우셨다고 하는데 어떤 여성은 조력자다. 조력자는 뭐 그냥 더 떨어지는 존재다. 여러분 그럴까요? 창조원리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돕는 배필이다라는 이 돕다라는 표현은요, 그 성경의 용례를 찾아보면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라고 할 때 쓰이는 단어가 이 돕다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그 표현을 빌어서 하와가 우리를 도우니까 하와가 남성보다 더 위계질서상 아래의 존재야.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니까 하나님이 우리보다 아래인 존재입니까? 그렇게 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창조 질서만 봐도. 그런 식으로 따지면 여성이 더 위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 그렇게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 막 반박의 어떤 논쟁들이 있지만 제가 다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지만 다 가능해요. 하지만 제가 또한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분명한 역할의 차이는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뭐다? 위계 질서가 있는 것은 아니다. 지위의 고하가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다만 역할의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목사만 중요한 사람인가요? 여러분, 목사랑 교회에서 부엌에서 어떤 봉사부장으로 일하시는 권사님이랑 누가 더 가치 있는 존재예요? 여러분, 부엌에 계신 권사님이 더 가치 있는 존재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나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한국 교회를 보면 어떻습니까? 이거 참 좋아합니다. 얼마나 좋아하냐면요, 이 감리교회는요, 감리교회는 원래는 장로가 없는 정치 제도입니다. 교회 안에 정치 제도인데, 근데 어때요? 한국 교회 안에서는 장로가 있어요. 감리교회 안에서. 왜? 옆에 장로교회 보니까 남자들 보니까 장로가 된 거야. 교회에서 막 어깨 좀 이렇게 좀 들고 이렇게 으슥대면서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리교회에 있는 성도님들이, 남자 성도님이, 아, 우리도 장로 만들어 주십시오 한 거죠. 왜? 어떤 교회 헤게모니를 장악하는 데 들어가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비상식적인 행동들이 나타난 거죠. 여러분, 그리고 제가 교회 안에서 정말 싫어하는 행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장로 뽑을 때 어때요? 안수 집사 중에서 뽑습니다. 자, 이거 진짜 기가 막힌 거죠. 여러분, 사실 교회 헌법을 엄밀히 따져봤을 때 장로는 안수 집사 중에서 뽑으라는 규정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교회 안에서 그런 어떤 거를 만들기도 하고, 혹은 암암리에 안수 집사 중에서 뽑는 경우들이 있죠. 여러분, 그렇게 안수 집사 다음에 그 다음 장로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이건 위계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대리 다음 뭐 차장 달고 뭐 부장 달고 뭐 이런 것처럼 위계가 생겨버리는 겁니다. 아, 당연히 안수 집사보다 장로가 높은 거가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모든 교회 안의 직분들은 다 동등한 존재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동등한 존재예요. 목사도 다 똑같아요. 동등한 존재예요. 역할의 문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런 제안을 한번 드렸으면 좋겠어요. 안수 집사 나중에 뽑을 때 안수 집사님 중에 장로가 안수 집사 되는 사례를 만들어야 돼요.
이게 무슨 짓이냐 이러면. 여러분 그렇죠. 우리의 어떤 은사는요, 누군가는 행동적인 일이 더 내 은사에 맞을 수 있어요. 그러면 장로를 하다가 아, 나는 이게 안수집사가 더 맞는 것 같아 하면 안수집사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왜 안수집사에서 장로가 되는 건 되는데 장로에서 안수집사가 되는 건 안 됩니까? 그럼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저는 그런 사례들이 생겨났을 때 교회 안에 직분의 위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기능의 차이구나라는 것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어쨌든 여성 목사 안수 논쟁이라는 어떤 이야기를 던져놓고 이런 이야기를 나눴지만 제가 말씀드리고자 했던 건 이거예요. 분명한 건, 막 이런 해석의 여지들이 있지만 분명한 건 기능의 차이가, 분명의 역할의 차이는 있다. 있다. 하지만 그 역할의 차이는 지위의 고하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 다만 역할의 차이가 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12장 21절로 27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오늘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욕이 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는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각 기능이 다른 지체로 하나님께서 만드셨고요. 그리고 그 지체는 고르다. 어떤 것이 더 중하고 더 강하고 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각자의 역할들을 정말 하나님 주신 사명이라 여기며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하나님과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역할들이 다 다르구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저 역할이 더 좋아 보이고 저 역할은 좀 못나 보이고 우리의 눈으로 그렇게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 안에 얼마나 이 선입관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어떤 것도 중하거나 덜 중하거나 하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것이 단지 역할의 차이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사명 역시 너무나 귀한 것이구나. 내가 큰 교회 목사건, 내가 개척교회 목사건, 혹은 내가 교회 안에서 부엌대기 일만 하건, 내가 교회에서 정말 중책을 맡고 장로의 직분을 감당하건 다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고귀하고 고결한 사명이고 직분이구나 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하나님 주신 것들에 감사하며 내 역할들을 충실히 행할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